사 부에 가서 이 노동자 연맹 얘기가 나오거나 삼 부에서 불황아가 돼버린, 전락해버린 사람들의 삶에서 그 삶 안에서 아이를 낳고 아이를 기르는 여성들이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묘사, 이 부에서는 황폐해져가는 농토 안에서 그걸 지키려던 농민들의 모습, 이런 거에서 이 소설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냥 뭐 재미있는 연애 소설처럼 시작하다가 어 이거 무슨 미국의 대하 역사 소설이야? 이러면서 가다가 어 이거는 아주 현실을 그대로 드러내는 리얼리즘 소설이야? 막 이러다가 마지막에는 어머나 막심 고리키네 <laughs> 이러면서 끝나는 놀라운 소설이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은행나무 출판사에서 나온 이 책을 한번 읽어보라는 추천을 받고, 미국에서 이렇게 너무 인기 있었던 소설들은 제가 약간 선입견이 있거든요. 보면 뉴욕타임즈, 월스트리트 저널, 유에스에이 투데이 베스트셀러 일 위, 전 세계 삼십사 개국 출간, 아마존 올해의 책 탑 파이브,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책, 막 이렇게 북클럽 선정, 올해의 책, 막 여기저기서 선정된 것들이 써 있어요. 이런 걸 보면 아, 미국에서 많이 팔렸구나. 많은 독자들이 읽었구나. <laughs> 그러면 저는 약간 어떤 선입견이 있냐면 조금 도식적이겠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익숙하고 쉽게 감동받을 수 있는 방식으로 쓰고 작가만의 개성 혹은 지금까지 다른 소설에선 없었던 낯설게 하기, 그런 건 좀 적지 않을까? 이런 선입견을 <laughs> 약간 가지고 읽는 편입니다. 막 큰 기대는 하지 않고 봤었어요. 뭐 재밌겠지 이러고. 어, 제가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얘기를 할게요. 첫째, 이 글은 대공황기를 배경으로 한 소설입니다. 저희 조카가 그랬어요. 최근에 중학생 조카가 어, 나는 수학하고 과학은 재밌는데 국어하고 역사는 좀 재미가 없어. 그래서 왜? 그러니까 수학하고 과학은 미래를 얘기해 주는데 현재나, 국어하고 역사는 너무 옛날 얘기야. 그래서 어우, 이렇게까지 옛날 얘기를 내가 알아야 돼? 하면서 이, 공부를 하게 돼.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 국어하고 역사가 옛날 얘기야? 근데 심지어 이 소설은 역사소설이, <laughs> 역사적 무대를 배경으로 한 소설이에요. 그러니까 천구백삼십 년대가 배경이니까 제 조카가 읽었을 땐 정말 옛날 얘기겠죠. 그러나 어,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 대공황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역사 전공자든 아니든 이 소설은 정말 꼭 읽어볼 만하다. 이게 첫 번째 가장 강력한 특징입니다.
몇 년 동안 미국의 그 오클라호마, 캔사스, 텍사스 이 지역에서 가뭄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대공황하면 보통 대도시에서 그 주가가 잘못되고 일자리들이 없어지고 인플레가 생기고 이랬던 도시의 모습들을 기억하는데, 이 소설은 땅에서 농사를 짓던 사람들이 어떻게 땅을 버리고 그곳을 떠나게 되는가. 너 몇 년째 가뭄이 드니까 또 이렇게 먼지 바람, 먼지 폭풍 때문에 폐가 나빠지고 병이 걸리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못 견디고 캘리포니아로 가자. 거기에는 어, 푸른 초원이 있다고 한다. 농사가 잘 되고 어, 일손이 필요하다고 한다. 오클라호마, 캔사스, 텍사스 쪽에 있던 농민들이 대거 서쪽으로 갑니다. 그 이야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대공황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이 책을 꼭 추천하고 싶다. 근데 대공황기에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작가 크리스틴 해나는 이천이십일 년에 이 소설을 낼 때, 어, 팬데믹으로 코로나로 모두가 다 힘들어할 때 그때 어떤 대공황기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남았는가 그 이야기에서 희망을 보고 소설을 통해서 전하고 싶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저는 이 소설을 읽으면서 <clears throat> 위기를 어떻게 사람들이 극복했는가에 관한 얘기는 이거는 과거의 얘기가 아니라 미래의 얘기구나 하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힘이 나는 소설을 읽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도 추천을 합니다. 책이 만든 여성들에 대한 소설입니다. 여주인공 엘사는 예쁘지 않다고 어머니에게 가족들이 다 너는 예쁘지 않아 하고 좀 무시하는 그런 딸이었어요. 아프니까 집에 있어. 어, 네가 어떻게 결혼을 할 수 있을까? 그러면서 본인이 갖고 있는 사랑이나 가족을 꾸리고 싶은 욕망이나 뭐 대학에 가서 문학을 공부하고 싶은 욕망이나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억누르고 살아야 해요. 그런데 엘사는 책을 좋아해요. 그래서 도입부에서 엘사가 읽는 책들이 나오는데 재밌습니다. 뭐 오만과 편견, 센스 앤 센서빌리티, 제인 에어, 폭풍의 언덕. 여성 작가의 책이죠, 다들. 그 소설 속에서 여주인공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그런 소설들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이디스 워튼의 순수의 시대를 읽어요. 이 순수의 시대는 남녀가 사랑하는 이야기, 갈등하고 뉴욕에서 갈등하고 사랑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좀 노골적으로 자유분방하게 썼던 소설인데 천구백이십일 년에 나왔던 소설이죠. 그거를 이 엘사라는 여주인공이 아주 보수적인 부모님 아래에서 텍사스에서 살면서 그 도서관에서 순수의 시대를 빌려 읽으면서 그런 사랑을 꿈꾸죠. 그래서 이 소설이 시키는 대로, 소설에서 보고 배운 대로 막 사랑을 하려고 했어요. 그렇게 해서 우연히 만난 이탈리아 남자의 아이를 갖게 되고, 그래서 그 아이 때문에 어, 그 남자와 결혼을 합니다. 엘사는 남자를 사랑하지만 남자 입장에서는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결혼은 하지만 본인이 꿈꾸었던 삶은 아니죠. 대학에 가려고 준비를 했는데 이 여인이 자기 아이를 가졌다고 하니까 결혼을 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절에 여성들이 책을 읽고 무언가 배운다고 했을 때는 소설이었던 거죠. 다른, 다른 읽을 거리가 아니라 소설을 통해서 성장한 여성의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소설이 키운 여성에 대한 이야기, 엘사. 엘사의 딸도 적극적으로 노동자연맹 활동을 나중에 하게 되는데, 딸도 어머니의 영향으로 소설을 좋아하고, 그리고 늘 소설 속의 주인공처럼 뭔가 꿈을 꾸고 다른 세계로 가고 싶어하고, 불황아들의 캠프에 있으면서도 지역 도서관에 가고 싶어하고, 나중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도서관 카드를 받았을 때 아주 기뻐하고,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딸한테 도서관 카드를 선물하고, 서로 다 난민처럼 살고 있을 때 딸은 어머니한테, 딸과 아들은 낡은 그 다이어리, 낱장이 좀 뜯겨진 다이어리를 구해갖고 어머니한테 선물을 해요. 엄마는 책 읽는 거 좋아했으니까 엄마가 하고 싶은 말 여기 쓰라고. 엄마는 지금 우리하고밖에 못 있기 때문에 하고 싶어도 말할 데가 없지 않냐 그러면서, 그래서 여기서 글을 쓴다는 것, 책을 읽는다는 것, 소설을 읽으면서 성장한 여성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 여기서 중요한 하나의 플롯이구나 하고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방에 부는 바람에 너무나 너무나 이제 매력적인 특징은 주인공이 여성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공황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남자들이 어떻게 불황아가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날품팔이 노동자가 되는지, 그래서 어떻게 항해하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많지만 여성이 주인공인 이야기는 많지가 않잖아요. 어머니가 주인공인 이야기입니다. 어머니가 먹여 살려야 되는 두 아이들을 데리고 이 대공황기에 어떻게 서부 캘리포니아까지 가서 날품팔이를 하면서 살아남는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여성들이 주인공이다 보니까 음식 장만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요. 그냥 정말 어떻게 그 와중에도 무슨 빵을 굽고 뭘 하지? 할 정도로 그 막 정말 더러운 지역에서 그 그야말로 자고 일어나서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 환경에서 아이들에게 좀 더 깨끗하고 좋은 걸 먹이고 싶어서, 좀 더 그래도 아이들을 좀 신발을 좀 나은 걸 신기고 싶어서, 혹은 옷을 조금 더 챙겨서 입히고 싶어서 이렇게 노력하는 어머니들의 이야기가 여기에 있거든요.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작가로 유명했던 프리모 레비, 유태인 작가죠. 이탈리아계 유태인 작가. 그분이 쓴 이것이 인간인가 에세이에 보면 게토에서, 유태인 게토에서 매일 전부 수용소로 끌려간단 말이에요. 그 수용소에 가면은 죽을 거라는 걸 막연히 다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차피 내일 죽을 건데 뭐 하고 막 이제 술 마시는 사람도 있고 자포자기한 사람들도 있고 하는데 프리모 레비가 그때 밖에 나오니까 베란다, 테라스 바깥 창문으로 아이들 기저귀나 갖고 가야 될 옷, 담, 이불 이런 걸 막 빨아놓은 장면을 묘사해요. 그러니까 내일 끌려가서 죽더라도 엄마들은 아이들을 데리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의 먹일 거, 재울 거를 챙겨가는 거죠. 엄마가 아이를 굶겨 죽일 수는 없으니까. 설령 거기 가서 수용소에 가서 다 죽는다는 걸 혹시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래서 저는 그 장면이 굉장히 강렬했어요. 근데 여기서도 보면 이 대공황 시기에 아이들을 지키려고 보살피려고 애썼던 엄마들의 노력이 막 나와요. 그게 참, 그게 참 뭉클했어요. 근데 어떻게 살아남았지를 보면은 거기에는 분명 어딘가에 돌봄이 있었던 건데 특히 아이들이 살아남는 경우 이 엄마들이 어떻게 아이들을 어, 끝까지 살아남게 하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애를 쓰는가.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데리고 엘사가 캘리포니아로 와서 지역 학교에 아이들을 입학시키려고 가요. 모두가 싫어하죠. 캘리포니아 사람들은 다 잘 입고 있고 혈색도 좋고 이 사람들이 자기들 구역에 들어오는 것 자체를 싫어하면서 이 아이들을 위한 학교를 따로 지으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아이들이 학교에 갔는데 그 아이들이 받는 그 차별과 배제의 시선에 대해서 묘사한 대목이 굉장히 가슴이 아팠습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또, 또 다른 차원에서 몰입이 되더라고요. 이게 삼백삼십 페이지에 있는 대목인데 천이 드리워진 테이블에서 그녀는 커피를 한 잔 따르고 학부모회 모임을 간 거죠. 샌드위치를 하나 들었다. 샌드위치를 입으로 가져가는 손이 떨렸다. 왜냐하면 한번 쫓겨났다 다시 들어왔거든요, 엘사가. 맞춤 트위드 스커트 정장에 하이힐을 신고 탱글탱글한 웨이브 머리가 살짝 보이게 리본 달린 펠트 모자를 쓴 나이 지긋한 여자가 무리에서 빠져나와 단호한 걸음으로 엘사를 향해 왔다. 가까이 다가오며 그녀는 한쪽 눈썹을 치켰다. 나는 마사 왓슨이고 학부모회 회장이에요. 길을 잃은 것 같네요. 그러니까 엘사가 저도 학부모회 참석하러 왔어요. 우리 아이들이 이 학교에 다니고 저는 교과 과정에 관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당신 같은 사람은 우리 교과 과정에 영향을 주지 못해요. 당신네가 우리 학교에 주는 건 질병과 말썽이지. 지금 흑백 차별이 아니에요. 똑같은 백인인데 이러는 거예요. 전 여기 있을 권리가 있어요. 엘사가 말했다. 오, 정말로? 이 동네에 주소가 있나? 그건 우리 학교를 지원하기 위한 세금은 내나? 아무도 이 사람들한테 방을 빌려주지 않아요. 주소가 없을 수밖에 없죠.
세금을 안 내면은 이 모든 혜택이 당신들이 받을 혜택이 아니라는 이 엄청난 배제와 차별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 학부모 회장이 킁킁대고 막 몸을 돌려요. 자, 오세요 어머니들. 학년 말 경품 행사 계획을 해야 해요. 저 더러운 이주민들이 자기들 학교를 따로 세우도록 돈을 모금할 겁니다. 우리 학교에는 들어오면 안 된다고. 엘사가 여기서 아, 내가 쓰레기 취급을 받는구나. 우리 애들도 쓰레기 취급을 받는구나. 여기서 너무 부끄럽고 모욕적이잖아요. 버틸 수 있을까? 가해자와 싸우는 유일한 방법은 굴복하지 않는 거야. 용감해져라 하고 할아버지 생각을 합니다. 필요하다면 척이라도 해라. 그리고 나서 우리 애들도 이 학교에 다닙니다. 그러니 나도 이 모임의 일부가 되겠어요 하고 거기서 당당하게 버티고 앉아있다가, 근데 사람들은 아무도 엘사를 쳐다보지 않죠. 자기들끼리 얘기해요. 더러운 이주민들 돼지처럼 살고 이가 득실득실해 아는 수준이라고는 여기 낄 수 있다는 생각 자체를 못하게 해야 돼. 막 이렇게 떠드는데 엘사는 개의치 않고 있다가 사람들 앞을 지나가면서 일부러 재채기를 해요. 사람들이 펄쩍 뛰죠. 일부러 놀리는 거죠. 병균 있다고 하니까. 여기서부터가 멋졌습니다. 엘사는 자리에서 일어나 서둘지 않고 천천히 태연하게 문으로 향했다. 그녀는 음식 테이블을 지나가며 음식이 전부 그대로인 것을 보았다. 가게에서 산 식빵의 가장자리를 잘라내고 만든 작은 땅콩 버터와 피클 샌드위치, deviled egg, 젤로 샐러드, 쿠키 한 접시. 못할 거 뭐 있어? 어차피 그들은 그녀를 더러운 오키로 생각했다. 구박받은 개가 남은 음식에 달려들지 않는 것 보았는가. 엘사는 쿠키 접시를 들고 <laughs> 전부 핸드백 안에 쏟았다. 머리수건을 벗고는 안에 샌드위치를 담았다. 그리고 나서 핸드백을 찰칵 소리나게 닫았다. 걱정하지 말아요, 여러분. 그녀가 문 손잡이를 잡으면서 말했다. 다음엔 내가 간식을 가져올게요. 여러분 모두 다람쥐 스튜 좋아할 거라고 믿어요. 그러면서 문이 쾅 닫히게 그냥 놔두고 나와요. 그리고 학부모 모임에서 갖고 온 이 음식들을 이제 캠프에 갖고 와서 아이들과 옆 텐트에 다른 집 아이들한테 먹이죠. 근데 전 이 장면이 소설을 통틀어서 가장 가장 멋있었어요. <laughs> 그 전까지 엘사는 굉장히 예의 바르고 내성적이고 강인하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남한테 뻔뻔한 행동을 절대 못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 부 시점을 계기로 뭔가 엘사가 그다음부터 훨씬 자유롭고 용감해지는 대목들이 자꾸자꾸 나와요. 또 재밌었던 거는 오클라호마나 텍사스, 캔사스의 농민들이 정부 구호를 받는 걸 굉장히 부끄러워하는 대목들이 나와요. 어떻게든 안 받으려고 하고 나중에 거기 줄 서서 구호받는 걸 부끄러워하고. 이 저는 삼십 년대인데 왜 이렇게까지 무언가 서로 부조를 하고 돕는 분위기가 아니라 내 건 내가 알아서 책임진다 하는 그게 독립정신으로 이렇게 강조가 될까 하고, 이게 좀 미국적인 특징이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여기서 이게 너무 노골적으로 드러나네 하고 조금 어, 이런 면이 있네 하면서 읽었는데, 음, 그거를 좀 얘기를 해보자면요. 유럽 같은 경우는 어, 이 차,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이 끝나면서 이게 이제 초토화되니까 유럽 대륙이 배급을 했잖아요. 전시부터. 근데 전시 배급이 익숙해져 있다가 전쟁이 끝나고 나서도 계속 물자가 부족하니까 이 전시 배급에 익숙, 익숙해져 있던 사람들의 정서나 어떤 체계가 보편복지로 가는데 도움이 됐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회학자가 있어요. 제가 번역했던 분이었는데 그분 얘기가 미국 학자였거든요. 그런데 미국의 경우는 대공황이 끝나고 루즈벨트 뉴딜 정책이 있고 대공황이 끝나고 나서 이게 보편복지로 가지 않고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와서 그 이 차 대전 끝나고 나서 부유하고 강한 미국의 이미지 속에서 이제 이민족들이나 외부인들이 이민을 더 많이 오게 되고 이 차 대전 이후 또 흑인들이 예전보다 좀 더 사회적 지위가 향상되고 하면서 이게 막 눈에 보이기 시작하니까 주류 백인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 복지라는 거를 우리가 번 돈, 여기서 지금 이 캘리포니아 주민이 엘사한테 얘기하듯이요. 우리가 번 돈, 우리가 낸 세금으로 저 이민 온 사람들, 낯선 부랑아들, 흑인들, 게으른 사람들에게 혜택이 가고 우리가 낸 세금이 그렇게 쓰인다 하면서 복지 퀸 해서 복지수당 받는 흑인 여성에 대해서 나쁜 이미지를 만들고, 이게 이제 칠십 년대의 미국이었던 거잖아요. 그게 이제 육십 년대에 로버트 케네디가 대선을 실패하면서 이후에 오는 역풍이기도 했을 텐데, 그러면서 이게 보편복지가 미국에 가서는 복지제도가 그렇게 정착이 되지 못하고 유럽에서는 정착되는 과정을, 어, 그렇게 분석을 하는 사회학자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 사방에 부는 바람을 읽다 보면은 대공황 시기에 어떻게 사람들이 타인을 배제하는가, 낯선 사람들을 배제하는가, 심지어 같은 백인들도 이랬는데 흑인한테는 오죽했을까 하면서 읽게 되는데, 여기 보면 잠깐 흑인에 대해서도 잠깐 나오긴 해요. 이 백인 노동자들 사이에 끼어 있던 흑인 얘기가 잠깐 나오는데, 그래서 이 소설은 대공황 시기에 어떻게 우리가 그 위기를 잘 극복하고 살아남았는가 하는 해피엔딩의 얘기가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우리는 그 시기에 어떻게, 어, 타자를 배제하고, 어, 차별하고, 어, 거기에 계급과 인종의 차별이 있었는가 에 대한 이야기, 그 어떤 지금 미국 문제의 뿌리를 보여준다고 해야 되나요? 근데 나중에 다 읽고 나서는 야, 무슨 소설이 이렇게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지 하고 좀 놀라게 됐어요.
그래서 사방에 부는 바람으로 오늘 어, 북클럽 비바에서 얘기를 해보자 할 때, 어, 피디님이 좀 걱정했던 건 혹시 그렇게 많이 재밌는 책이 아닌데, 어, 은행나무의 추천으로 우리가 이 책을 소개하는 거면 어떡하지 하는 걸 조금 걱정하셨는데요. 읽다가 전혀 그렇지 않다. 그리고 이게 마지막에 너무나 막신고리끼스럽게 끝나는 바람에, 어머니로 끝나는 바람에, 어, 제가 스포일링이 될까봐 자세한 이 멋진 장면들의 묘사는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막심고리끼 어머니처럼 이게 막 사부가 끝나는 거를 읽으면서 아, 이래서 러시아 문학을 많이 얘기하는 북클럽 비바에 이 책을 추천한 걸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아마존에서, 미국 아마존에서 이게 십사만 삼천칠백이십삼 명이 댓글을 달았다. 평점을, 어, 붙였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왜 이렇게 많은 미국인들이 읽고 좋아하는가를 궁금해하면서 읽어볼 만도 하고, 크리스틴 해나 장편소설 사방에 부는 바람은 그래서 제가 주저함이나 망설임 없이 추천할 수 있는 소설입니다. 네, 끝.